또 용느 따라서 용느가 자기만 믿고 따라오면 된다고 했기 때문에 용느 믿고 한번 믿고 한번 가자 이래가지고 제가 그런 마인드로 한번 왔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가르쳐 주세요. 입니다. 마이크 끄고 얘기했다. 마이크 끄고 졸라 얘기하고 있었어. 혼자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왔어요. 혼자 졸라 떠들고 있었네. 음. 어, 이거 수영이 캐릭터를 사왔어요. 오늘 방송 다이아도 제가 나름 좀 처음에 한 백만 다이아 정도만 좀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자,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세요. 일단은 수영이한테 얘기하니까 뭐를 하는 게 스펙업이 제일 빠르냐 하니까 이거래. 이게 이제 축복이 아니래. 그래서 오늘 한번 인장 한번 강화해 볼게. 뭐 축칠하는데 뭐 많이 들어가겠냐. 사십 개 정도만 하면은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 거니까. 쌍칠 못 띄운다는데 니 고추 건다고? 니 고추가 뭐 그렇게 가치가 없냐? 너 안 쓰냐? 뭘 그렇게 쉽게 걸어? 오, 오 많이 뜨네. 이거 칠이 뭐가 어려워. 여기서 한 땀 한 땀 해서 칠 띄우면 끝나는 거 아니야? 나 사만 팔천 다이아밖에 안 썼는데. 자, 자, 갑니다. 삼, 이, 일. 자, 한 개 날랐고 괜찮아요. 자, 십오 퍼센트 확률이니까 거의 뜰 거야. 삼, 이, 일, 짜잔. 됐어. 마지막에 주려고 그러나 보네. 좋았어. 자, 이게 잘 안 뜨는 건가? 삼, 이, 일, 짜잔. 어, 그래, 그래. 맞다. 리니지가 이렇게 쉬운 게임은, 쉬운 게임은 아니었지. 자, 갑니다. 자, 육 몇 개 뜨지? 자, 육! 세 개 떴고, 칠! 어, 떴네! 아니, 존나 쉽네. 여러분들 괜히 겁줘가지고 띄우기 어려운 건 줄 알았네. 자, 일단 스펙업 갑니다. 그냥 칠에서 축복받은 칠 인장. 이제 회복인장 하면 되지. 자, 총 여덟 개거든. 이거 한 번에 뜨면은 일단은 시청자들 말로는 개이득이래. 자, 시작.
육 두 개 떴는데, 야, 뭐 칠 쌍축 칠 존나 쉽네. 씨부레 걸. 뭘 오십만 원이 들고 뭘 씨부레 뭐 뭐라고 백만. 아까 고추 뗀다는 놈 가서 고추 떼고 와. 고추 떼는 놈 빨리 떼라.
A few minutes later.
자, 이제 뭐 해야 돼? 인간적으로 팔찌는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오케이, 팔찌 강화 육 강 간다. 몇 갠데 이거? 열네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어? 뭐지? 아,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근데 오 하나만 더 띄우면 되니까 그냥 본전 찾는다 생각하고 이거, 이거 질러버리자. 이거 몇 프로 확률인데? 십육 점 칠 퍼센트 확률. 에이씨, 모르겠다. 씨. 그냥 가자. 그냥 이거 뭐 날라가면은 씨 그냥 오짜리 하나만 더 띄우면 되는데 씨발 됐다. 자, 간다. 삼, 이, 일, 번쩍. 아. 에휴 씨. 아니 근데 나는 개이득인 게 뭐냐면 한 장 오늘 칠짜리 두 개를 진짜 싸게 띄웠대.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어 이득, 어, 이득이야 이득. 어, 결과, 결과론적으로 이득. 저번에 맡긴 거 찾아왔어. 자, 갑니다. 어? 괜찮아요. 또 만만이가 그랬잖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자, 오늘, 오늘 조금만 더 쓰자. 찐찐맛 각은 갑니다. 이십 퍼센트인데 열 개인데 씨부레 거 오 하나 안 뜨겠냐? 오 하나는 뜨겠지. 간다. 핫! 오! 왔어! 왔어 얘들아! 왔어! 왔어! 왔다! 왔다! 십육 점 칠 퍼센트 왔어. 삼, 이, 일. 제발 씨. 아.
자, 이것만 물어볼게. 용루 팔찌 뭐야? 육이라고? 자, 삼, 이, 일. 아. 아니 근데 너네 엔씨 욕을 그렇게 하면서 나 너희 편이야. 나 지금 돈 존나 꼬라박고 있는데 왜 이렇게 좋아하냐? 같은 편끼리 왜 그래? 왜 이렇게 좋아하지 애들? 야, 축 복구는 되겠지? 이거 열네 개인데? 자, 간다. 삼, 아, 절지 말자. 삼, 이, 일. 자, 절지 마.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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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좋아, 좋아, 좋아. 그래도 아직 한 발 남았다. 한 발 남았다. 십육 점 칠 퍼센트 확률로 많이 날렸기 때문에 이게 스택이라는 게 있어. 존나 많이 터트리고 나니까 나중에는 주더라고. 스택이 쌓였어 지금. 수영이도 터트렸으니까 이게 스택이 쌓여 있는 상태일 거야 지금. 갑니다. 삼, 이, 일. 자, 이번에 진짜 번쩍 하자. 번쩍. 스택이 쌓였어. 스택 쌓였어. 이제 거의 백 퍼센트야. 아까 중에 팔십칠 퍼센트까지 스택 쌓였는데 십칠 퍼센트 확률로 터진 거야. 아,
스택 팔십팔 점 육 가즈아 육 반지 나올 타이밍.
참을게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빠돌스야. 조만 거예요.
아니, 참을게요.
그만해요.
예, 미안합니다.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아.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야. 근데 자, 파티원 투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오늘날 스펙업을 뭐 했냐면 이거를 띄웠어. 오십일만 다이아 밖에 안 썼는데 이게 강 칠칠이었는데 이게 축칠 축칠로 바뀌었어. 자, 나 이득이야 손해야 본전이야? 이득? 이득이라고? 오케이, thank you. 자, 이득이랍니다. 오케이, 개이득. 정신승리 싹 가능.